짐을 쌌어요. 제 짐, 수연이 짐까지 전부 싸 곧장 친정으로 갔죠. 첫째 딸이 갑자기 말도 없이 바리바리 자식까지 달고 친정집으로 들어오니 부모님과 남동생이 무척 놀라했어요. 저는 부모님 보자마자 서러워서 눈에 눈물이 고이더군요. 남동생은 눈치껏 딸을 데리고 방으로 들어갔어요. 그자 저는 기다렸다는 듯이 눈물이 줄줄 흘렀고 부모님께서 말없이 안아주셨죠. 여태 똑똑하고 야무진 첫째 딸이라 생각했는데 헛똑똑이가 따로 없었던 거예요. 알아서 똑부러지게 잘 살겠지 하고 계셨을 텐데 딸이 이러고 돌아왔으니 얼마나 마음 아프셨을지 죄송스러운 생각에 고개도 차마 들지 못하고 한참을 울었어요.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정서방이랑 싸웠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얼마나 심하게 싸웠길래 짐까지 싸들고 왔어? 바람 그런 건 아니지? 엄마, 그 인간도 너무 싫고 시댁 식구들도 너무 싫어. 시부모님들은 손 하나 까딱할 줄 모르는 바보 천치들에 사람 부릴 줄만 알아. 내가 더는 못 돌봐드린다고 했더니 갑자기 그걸 돈으로 계산하면서 우리 공용으로 쓰는 통장이랑 수연이 통장 돈까지 싹 빼서 지 부모님 집에 가전제품 사다 바치는 놈이야. 그러자 아빠가 남의 집 귀한 딸을 그렇게 대한다고? 아니 상견례 할 때부터 사돈 될 사람들이 조용하고 좀 어리바리한 줄 알았더니 어리바리가 아니라 바보 팔푼이들이었어. 정서방 당장 내려오라 그래. 아빠, 그 인간들이랑 말 섞지도 마. 내가 또박또박 따지고 들어갔는데 말 통하지도 않아요. 통할 새끼였으면 진작 통했어. 내가 진짜 수연이 통장까지 건드린 것 때문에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그 돈이라도 돌려놓으랬더니 당장 그 큰 돈을 어떻게 갚냐면서 이젠 자기 부모님을 우리 집으로 들이겠대. 나랑 말 한마디 상의도 없이. 어떻게 남편이라는 게 아내랑 상의도 없이 그런 큰일들을 자꾸 독단적으로 벌이니 참 위험한 놈이구나. 일은 지가 벌려놓고 내 딸 탓까지 한다니 이거 말로 될 일이 아닌 것 같긴 하네. 어쩌죠 여보? 엄마, 나는 저런 놈이랑 더는 못 살아. 내 돈도 문제지만 시부모님 언제까지 사실지도 몰라도 내 돈뿐만 아니라 우리 수연이한테 들어갈 돈도 죄다 가져다 바치게 생겼어.
그래놓고 맨날 내가 자기 부모님 안 모셔서 그런 거라고 가짜는 계산해가며 평생 나 원망만 하겠지. 딱 꼬락서니가 그래. 나 이혼할 거야. 박서방이 지 유리한 대로 계산하곤 책임은 너한테 떠넘기는구나. 그럼 우리도 우리 식대로 계산하면 되겠지. 눈물 닦아라. 손주가 걱정하겠구나. 애들이 어려도 알 건 다 알아. 지 엄마 속상한 거 알면 눈치 볼 거야. 어디 전화 좀 하고 오마. 부모님께서는 모든 상황을 전해 듣고는 남편놈과 이야기해서 될 문제가 아니라는 판단이 드셨나 봐요. 아버지께서 기다려보라며 어디론가 전화를 거셨어요. 저녁 여덟 시까지 집으로 좀 와달라고 여기저기 통화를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전화 몇 통에 아버지 지인이라는 변호사분과 동생, 친척들이 전부 저희 집으로 집합하다시피 모이셨어요. 그리고는 함께 이런저런 심각한 대화를 나누셨죠. 저녁이 되자 실마리가 보인다 싶으셨는지 아버지께서 제 손을 잡으며 말씀하셨어요. 그놈이 지 편한 대로 계산하고 망나니처럼 군다면 우리도 우리 식대로 계산하면 돼. 하나도 어려울 거 없다. 그런 놈이 내 딸을 비빌 언덕이라 생각하고 지 부모 돌봐줄 공짜 하인 취급했나 본데 절대 그렇게는 안 됐지. 자, 인사해. 아빠 오랜 친구고 직업은 변호사다. 오래된 친구인 만큼 일 잘 해결해 주실 거야. 그리고는 아빠의 오랜 친구라 하시며 부드러운 인상의 아저씨 한 분을 소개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로펌에서 변호사로 일하고 있어요. 경력은 보다시피 나이가 좀 있는지라 믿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놈이랑 오랜 친구였던 만큼 꼼꼼하게 처리해 줄게요. 작은 것 하나도 빠지지 말고 전부 말해봐요. 백 원 하나까지 전부 다. 그렇게 저는 이혼을 준비했어요. 아마 제 남편은 제가 잠시 열받아 충동적으로 친정에 간 줄로만 알고 있었겠죠. 하지만 저는 그 사이 이혼뿐 아니라 이민까지도 준비하고 있었어요. 사실 제 밑으로는 여동생이 하나, 남동생이 하나 있었는데 여동생이 캐나다에서 남편을 만나 살고 있었거든요. 결혼하고 아이까지 낳은 뒤에 얼마나 살기 좋은 곳이라고 이야기했는지 몰라요. 언니, 여기 한국이랑 완전히 달라. 내 주변에 워킹 홀리데이 다녀온 친구들, 어학연수 다녀온 친구들 다 만나봐도 여기만큼 살기 좋은 데가 없대. 엄마 아빠 나이 드시면 꼭 여기로 모시고 와서 살 거야.
언니, 언니도 놀러와. 이미 여기서 터전 잡고 살고 있는 내가 있는데 걱정할 게 뭐 있어. 그런데 이번엔 남편과 이혼할 거라는 이야기를 들은 여동생은 이때다 싶었는지 저를 무척 끈질기게 설득하더라고요. 변호사님과 소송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여동생에게 전화가 걸려왔어요. 언니 소식 들었어. 이혼한다며. 잘 생각했어. 그런 미친놈이랑은 하루라도 더 같이 살면 안 돼. 언니 너무 잘 됐다. 마침 나 여기 일하는데 조금 있으면 티오도 날 것 같은데 딱 언니 전공이야. 와서 살자. 수연이 살기에도 답답한 아파트 숲 한국보다 훨씬 더 좋을걸? 내가 말했잖아. 여기 아기 낳고 살기 정말 좋은 곳이라고. 이웃들도 전부 친절하고 착해. 온다고만 해. 내가 다 준비해 둘게. 언니랑 수연이는 정말 각자 몸만 들고 오면 돼. 언제나 권유했는데 용기가 나질 않아 늘 거절했던 여동생의 제안이었어요. 그런데 이런 상황까지 오고 나니 이혼도 하는 마당에 해외살이가 뭐 어려웠겠어요. 이제야 새로운 삶을 위해 환경을 바꿔볼 용기가 나더라고요. 고마워 영주야. 그렇지 않아도 네가 예전부터 캐나다 살기 좋다 살기 좋다 노래를 불러서 생각해보고 있었어. 네가 한 번 더 이렇게 제안해주니 나도 이번에는 진짜 이민 가볼까 해. 정말 다 준비해줄 수 있을까? 언니가 되어서 동생들 챙기지는 못하고 챙김받아 미안하네. 아니야 언니. 나도 언니 온다고 하면 너무 좋고 thank you지. 친구들 전부 외국인들이고 한국인들 모임은 있어도 맘 터놓고 속 이야기할 사람도 없었는데 잘 됐지 뭐. 언니 온다고 하니 너무 좋다. 그래 고마워. 몇 주 정도면 다 정리할 수 있을 거야. 다행히 남편놈이 생각보다 멍청하고 나는 시시콜콜 증거로 남아있는 게 너무 많아서 수월하게 잘 끝나질 것 같대. 잘 마무리하고 연락할게. 정말 고마워. 그래 일 마치고 나면 연락 줘. 새롭게 시작하면 언니한테도 수연이한테도 리프레시 될 거야. 캐나다에 언니가 온다니 난 너무 좋다. 해외살이 막막하지만 아는 사람이 있고 심지어 그게 가족이라니 이보다 더 든든한 울타리가 있을까요? 남편놈과 인연 끊을 준비를 하니 모든 일들이 그제야 술술 잘 풀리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변호사분의 꼼꼼하고 신속한 처리 덕분에 저는 몇 주 안에 모든 일을 완벽하게 준비할 수 있었어요. 기어코 시부모님은 그 집에 들어와 사시기로 했나 보더라고요. 남편놈이 이제 네가 어쩔 테냐, 별수 있냐 받아들여라 라는 식으로 문자를 남겼거든요.
내일 아침 열 시 이삿짐 들어와. 늦지 않게 와. 당연히 제가 올 거라고 생각한 듯 배짱 부리는 오만한 문자였죠. 저는 남편이 출근한 사이 용달을 불러 제 짐을 전부 뺐어요. 그리고 거실 한가운데 테이블 위에 두 장의 종이를 두고 왔죠. 하나는 이혼소장이었고 하나는 재산분할 관련해 남편놈 방식대로 제가 지금껏 해왔던 내조 양육, 우리 집안일, 시부모님 집안일, 반찬값, 약값, 시부모님을 모시며 들어갔던 비용들 하나하나까지 되는 대로 전부 긁어모아 마지막에 계산을 해뒀던 것이었어요. 그날 퇴근하고 돌아온 남편이 서류 두 가지를 이제서야 확인했는지 전화가 걸려왔어요. 여보, 테이블 위에 이 서류들은 다 뭐야? 나랑 이혼하려고? 아니지? 여보가 모아둔 증거들 전부 다 봤어. 이게 다 뭐야? 들어와, 이야기 좀 하자. 잘 봤네. 너랑 이혼하려고? 아니긴 왜 아니야. 내가 충동적으로 잠깐 친정에 와 있는 줄 알았나 봐. 다시 그 집으로 내가 들어갈 줄 알았어? 여태껏 전화 한 통 없다가 이제서야 연락을 다 하네. 아, 여보, 많이 화난 건 알겠어. 알겠으니까 와서 얼굴 보고 이야기하자. 이혼 진심이 아닌 거 알아. 우리 수연이도 있는데 어떻게 이혼을 해? 수연이 안 보여준다는 게 말이 돼? 그렇게 수연이를 끔찍하게 아낀다는 놈이 몇 주 동안 수연이 보고 싶어서 어떻게 참았어? 너 수연이 안 부붙는 연락 하나도 없었잖아. 수연이 빌미로 이혼 막아볼 생각은 하지도 마. 넌 아빠도 아니야. 어느 아빠가 딸 돈에 손을 대. 아니 여보, 다 알겠고 내가 잘못했어. 우리 십 분만 얼굴 보고 얘기하자. 응? 딱 십 분만. 아니 이런 이야기를 어떻게 얼굴 한번 안 보고 전화로 할 수가 있어. 너 그 정도로 무책임한 애 아니잖아. 뭐 십 분? 나한테는 너무 아까운 시간이지 않니? 무책임이 그리고 왜 네 입에서 나와? 무책임하게 네 부모님 나한테 떠맡긴 건 너잖아. 아참, 당신 계산법 말이야. 오류가 많더라. 역시 변호사는 다르더라. 법은 아무것도 모르는 네가 해둔 계산들이 한참 잘못되어서 우리 변호사님들이 고생 좀 하셨지.
아, 오 분만 시간 내줘라. 오 분만. 우리 사이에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그리고 계산까지 이게 다 뭐야? 부부 사이에 왜 이렇게 계산적으로 백 원 단위까지 기록해두는 거야? 우리가 남이야? 너 진짜 이렇게 예의 없게 마무리하려고 그래? 마지막으로 나랑 이야기 조금만 해. 네 마음 돌릴 수 있잖아. 야, 너한테는 오 분이 아니라 일 분도 아까워. 내가 지금 너랑 통화하면서 흘러가고 있는 이 시간들이 전부 아까워. 그러니까 이제 나한테 연락하지 마. 계산이 틀릴 일도 없지만 관련해서는 전부 우리 변호사님 통해 말해. 명함 받지? 당신 정말 나랑 이혼하려고 그래? 내가 잘못했어. 우리 부모님 다시는 모시라고 안 할게. 집에 들어오시라 한 것도 없던 일로 할게. 수연이 통장, 수연이 통장 돈도 내가 얼른 다시 모아놓고 우리 경조사 통장도 다시 메꿀게. 나한테 기회 한 번만 더 줄 수 있잖아. 우리 사이에 그 정도도 못 해줘? 우리 부부잖아. 자기야 제발. 내가 그렇게 메꾸라고 할 때는 내 탓하면서 어떻게든 네 부모님 나한테 떠넘기려더니 이제 와서 이렇게 말을 바꾸니? 이렇게 쉽게 바꿀 수 있는 결정이었으면서 지금 네가 이러니까 나는 너한테 더 실망하게 된다. 이럴 수 있었으면서 지금까지 그렇게 독단적으로 말도 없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며느리로서 이 정도도 못하면서 나를 이상한 사람 취급했어? 아이, 내가 미안해. 아, 내가 이렇게까지 힘들어하는 줄 몰랐어. 이혼까지 생각할 정도로 힘들어할 줄 몰랐어. 그런 줄 알았으면 나도 고치려고 노력했을 거야. 말 안 해줬잖아. 이렇게까지 힘들다고 이야기 안 해줬잖아. 나도 몰라서 그랬어. 모르고 그럴 수도 있잖아. 한 번만 기회 주라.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잖아. 나도 그런 거라고 생각해 줄 수 있잖아. 나는 이제 한국에 없으니까 계산은 네가 먼저 시작했다. 우리 공용 통장이랑 수연이 통장에 손댔을 때부터 계산기 두드린 건 너였지 내가 아니야. 어떻게 그 계산을 그렇게 다 틀릴 수가 있니? 어쨌든 너는 내 알 바 아니고 나는 이제 비행기 탑승 시간이라 끊는다. 집사 생활 잘해. 남편은 부부 사이를 들먹이며 십 분만 오 분 만에 가며 얼굴 보고 말하자 사정을 했지만 이미 제게 남편은 남편이 아니라 계산도 못하는 주제 남 탓만 잘하는 멍청이 집사에 불과했어요.
전화를 끊고 나자 남편에게 다시 미친 듯이 전화가 걸려왔지만 저는 깔끔하게 비행기 모드로 돌려뒀어요. 변호사님께서 이 사건은 남편이 이길 확률이 매우 희박하니 안심하고 출국하라 장담해 주셨거든요. 덕분에 저는 비행기가 이륙하는 그 순간부터 이 사건을 완전히 다른 세상에 까있는 일로 치부해버리고는 더는 생각하지 않기로 했어요. 사지 멀쩡하면서 한평생 자기 손으로 작은 일 하나도 할 줄 모르던 불쌍한 시부모. 그런데 그걸 또 아무것도 모른 채 챙겨주며 효도라고 생각하는 남편. 거기까지는 어떻게든 이해해보려고 했죠. 하지만 그래서 아무렇지도 않게 자기 며느리와 자식을 하인 만드는 시부모. 간사하게 제가 하던 효도를 이제 아내 시켜 대리효도하던 남편. 아마 계속 참아줬다간 저는 평생 대리효도만 해드리다 고맙단 말 한마디 못 들었을 거고, 제 딸은 시부모님이 돌아가실 때까지 목돈 모인 통장 하나 못 만들었겠죠. 계속 참고 살아주는 게 맞는 건가? 시부모님이 그럴 수 있으니 돌봐드려야 하나 하며 고민도 많이 했어요. 하지만 나중에 듣고 보니 남편이 자주 제 탓을 했던 게 전부 가스라이팅이라 하더라고요. 남편의 말도 안 되는 궤변에 제가 흔들리고 제가 이상한 건가 하는 생각에 갈팡질팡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내가 아니라 내 자식이 지금 내가 겪는 이 일을 겪는다 생각해보세요. 갈팡질팡 남편의 말에 더는 흔들려선 안 되겠더군요. 제가 참고 사는 건 저뿐 아니라 저희 부모님 마음에까지 대못을 박는 일이었고, 남편네 부모님께 대리효도하면서 저희 부모님께는 불효를 저지르는 짓이니까요. 다행히 제가 더는 흔들리지 않고 단호하게 끊어낸 게 참 잘한 일이라 생각해요. 변호사님 덕분에 남편과 시부모님과의 인연은 그렇게 깔끔하게 끊어냈어요. 그동안 고생했던 제 노동의 대가도 심심치 않게 보상받을 수 있었고요. 남편을 원한다면 제 딸을 보러 올 수는 있었어요. 사실 이것도 걱정이었지만 한국은 아직 부모 자식 간의 천륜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나라다 보니 이해하기로 했어요. 남편이 괜히 딸에게 이상한 얘기를 해대며 가스라이팅을 해서 또 딸의 돈을 가져다 바칠까 걱정이 되었어요. 다만 남편이 캐나다에 그렇게 자주 올 여유가 될까요? 부모님께 있는 돈 없는 돈 전부 갖다 바쳤으니 딸을 보러 오려면 열심히 돈을 모아야겠죠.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잘 마무리가 되었으니 이제는 여기 사연을 보내드리는 걸 마지막으로 과거의 일로 전부 털어버리고 새 삶을 시작하기로 다짐했답니다. 여동생의 말대로 환경을 바꾸는 건 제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일이 맞았어요. 현재 저는 이곳에서 인생 이 막을 즐기고 있답니다. 여동생 부부는 저와 딸에게 이 층을 선뜻 내줬어요. 동생 부부와 한국에서 힘써줬던 부모님, 지인분 덕분에 얻은 삶이죠. 딸과 함께 새로운 꿈도 꾸고 있어요. 더는 며느리라는 위치 하나로 여기저기 족쇄차듯 발목 묶여 살지 않아도 된다니 너무나 자유롭게 느껴졌고 제 자신을 드디어 찾은 것만 같아요. 여기엔 저와 제 딸, 그리고 제 가치관을 위협하는 그 어떤 사람도 없어 매일매일 아침 눈 뜨는 게 행복합니다.